위궤양 같은 소화기 질환이 있는 환자에게는 갑작스럽게 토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내부 장기 출혈, 즉 내상으로 인한 응급출혈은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커피색 혹은 선홍색 피를 토한다면 즉각적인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토혈이 발생했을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응급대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세를 안정화하는 것입니다. 환자가 서 있게 되면 매우 위험합니다. 안전하게 앉히거나 눕히되 가능한 한 낮은 자세로 안정을 시켜주세요. 두 번째로 Head up입니다. 환자의 머리를 약간 높이고 고개는 왼쪽으로 돌려서 흡인이 되지 않도록 해주세요. 토혈 시 피가 기도로 넘어가면 질식 위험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의식 확인입니다. 이름을 부르거나 가볍게 자극을 주어서 반응을 살펴보세요.
괜찮으세요?
네 번째로는 119 신고입니다. 환자가 토혈 중입니다. 의식 상태는 어떠하고 호흡은 어떠합니다. 환자의 상태를 간단 명료하게 알려주면 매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정보 확인입니다. 환자가 복용 중인 약물이 있거나 기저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의료진에게 알려야 합니다. 특히 항응고제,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복용 중일 경우에는 출혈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꼭 전달해야 합니다. 응급처치 시 주의사항입니다. 첫 번째, 환자에게 물이나 약을 억지로 먹이지 마십시오. 토혈 시에 추가 출혈이 있거나 기도 폐쇄 위험이 있습니다. 두 번째, 구토물이 나오면 삼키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기도로 넘어가지 않도록 측면으로 고개를 유지해 주세요. 토혈은 단순한 구토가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 상황입니다. 자세 안정, Head up, 의식 확인, 119 신고, 정보 확인, 이 5단계를 기억해 주세요. 생명을 살리는 힘, 바로 당신의 손끝에 있습니다.